예, 안녕하십니까. 오마이컴퍼니 성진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사람은 그 사람의 꿈에 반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우리 여기 계신 동학 언니들의 꿈에 반했고요. 특히 여기 모시는 사람들 대표님도 역시 그 꿈에 반해서 다소 무모하지만 또 재밌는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게 돼서 너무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은 간단하게 프로젝트 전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 프로젝트는 완료된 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주위에 계신 분들과 같이 앞으로 만들어 가야 될 프로젝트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프로젝트의 제목은 언니들 소설을 쓰다 여성 동학 다큐 소설 13권을 이번에 이제 내기로, 13권을 내기로 했습니다. 동학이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많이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요. 특히 소설도 이렇게 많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여성의 시각으로 여성의 눈으로 그리고 전국에서 일어난 각지의 이야기들을 동학 소설로 담았고요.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의 또 하나의 특징은 집단 작가 데뷔전이라는 겁니다. 여기 13분이 이번에 한꺼번에 작가로 데뷔하는 그런 걸그룹의 작가 데뷔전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이 이제 있는데 이분들이 소설을 얼마나 잘 쓰는지는 아직 검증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연재 방식으로 해서 독자들과 계속 소통해 가면서 소설 완성도를 높여 나갈 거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13분이 한 편의 소설을 내는 형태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되게 재밌겠죠. 예. 네, 그래서 지난달인가 저희가 이제 이 영상과 이런 걸 촬영하기 위해서 충남의 동학사 주변에 같이 이제 가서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처음 이제 뵙게 됐습니다. 이분들이 지난 한 2년 동안 이 소설을 준비해 왔습니다. 전국적에 흩어져 있지만 계속 정기적으로 모여서 공부도 하고 그 서로가 쓴 소설에 대해서 품평회도 하면서 계속 이렇게, 그리고 서로 되게 독려해 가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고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되게 쉽지 않은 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들은 드디어 이제 그 작가가 되는 첫 관문에 이제 들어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그 13분의 작가분, 그리고 이거를 도와주시는 총무, 치유사, 자문 이런 분들이 함께 이 작품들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마치 동학혁명이 처음에 봉기하기 전에 사발통문에 이름을 썼던 것처럼 이분들이 이제 이름을 이렇게 새겨서 이 프로젝트를 결행하게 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그러면 이 소설을 어디서 만날 수 있느냐? 우리가 책이 나오기 전에 연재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연재를 보러 한번 가볼까요? 가보세요. 네. 네. 여기가 이제 동학.net으로 가시면 하루에 2편에서 1편 정도의 소설들이 새로 일정한 분량이 업데이트가 돼서 여러분께서 이 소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소설을 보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좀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이 연재가 좀 활성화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연재를 보시다가 아, 이 소설은 정말 책으로 나와야 되겠다, 이 작가분들을 응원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렇게 마음이 동하시면 후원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크라우드 펀딩 방식으로 저희가 이게 진행을 할 건데요. 이렇게 모아진 자금은 13권의 책을 내는데 전적으로 이제 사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참가하신 분들한테는 특별한 선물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한 권당 10,000원입니다. 한 권당 10,000원의 후원금을 내시면, 10,000원을 내시면 한 권의 책이 자기가 지정한 작가 또는 아니면 저희가 지정하지 않으시면 주최 측에서 임의로 선정한 작가를 그 책을 한 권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13권을 선택하면 얼마 내면 되죠? 예, 13만 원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만 주면 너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예. 특별한 선물은 이 3만 원 이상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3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은 3권의 책과 함께 이런 그 에코백, 예, 사발통문이 새겨진 에코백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착순으로 오늘 이제 첫 업로드를 하는데 선착순으로 15분까지는 사람이 하늘이니라는 캘리그라피가 새겨진 소품을 드릴 거고요. 16번째부터 45번째 선물까지는 이게 장식용 매트, 이게 독립선언서가 새겨진 장식용 매트를 드립니다. 왜 15번 15분 그리고 30분에게 드리냐면 물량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드리는 것 같으니까 빨리 신청하시는 분이 이 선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책을 읽다가 아, 이런 소설도 꼭 나와야 된다. 우리 세상에 좀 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감대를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네, 오마이컴퍼니로 가시면 됩니다. 따따따 점 오마이컴퍼니로 가시면, 네, 한번 가볼까요? 짠. 예. 보시면 지금 이제 오늘 지금 막 이렇게 이 프로젝트가 올라왔습니다. 언니들 소설을 쓰다 프로젝트. 예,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예, 이런 왜 소설을 쓰기로 시작했는지의 얘기들도 이렇게 카툰으로 설명이 돼 있고요. 내리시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까 제가 이제 프레젠테이션 설명했던 것들, 동학 언니들 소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리시면, 예, 동학 여기서 이제 바로 연재하는 것도 이제 들어가서 보실 수 있고, 리워드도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마이컴퍼니의 회원을 가입하시고, 회원 가입은 되게 간단해요. 이메일 주소만 넣으시면 회원 가입하실 수 있고요. 이메일 주소 회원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투자하기 그리고 하셔서 내가 받아볼 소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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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셔서, 예, 신청하시면 그리고 결제하시면, 예, 후원도 되고 나중에 책이 나왔을 때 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작가들이 몇 권이 그 선택을 받았는지 이것도 쫙 이렇게 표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laughs> 작가분들도 열심히 주변에 그리고 이렇게 지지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크라우드 펀딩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십시일반이라고 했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서 한 푼 두 푼 이렇게 모아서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크라우드 펀딩을 우리말로 번역하면 제일 잘 맞는 게 이제 십시일반. 그래서 이 뜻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 게 크라우드 펀딩의 가장 큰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그리고 저 오마이컴퍼니도 함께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